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표현은요, 필요한거 있으면 그냥 말해요. 엄청 쿨한 표현이죠. 네, 필요한거 있으면 그냥 말해 할 때는 cần gì cứ nói nhé. Cần gì cứ nói nhé. 네, 자, 요거는 사실 여러 가지 문법에 들어있는 문장인데요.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cần, cần이라는 동사는 필요하다 이거든요. Cần, cần 필요하다. 그 다음에 gì, gì, gi는 무엇, 그죠? Cần gì 무엇이 필요하냐. 원래 cần gì 이렇게 짧게 얘기했을 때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무엇이 필요해? 라는 질문이 될 수 있지만 여기서는 뭔가 이 gi가 의문사 무엇, 의문사보다는 약간 불확정한 아니면 불확정된 어떤 뭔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가 필요하면 필요한 거 뭐 있으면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라는 것은 여러 가지 뜻을 나타낼 수 있지만 그냥, 여기 그냥은 뭐냐? 고민하지도 말고 부담 갖지도 말고 그냥 편하게 그런 뉘앙스를 나타내는 역할입니다. Nói 말하다. Nhé, nhé는 문장 끝에 오면 아마 3분 베트남어라든지 이 강조하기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문장 끝에 오는 nhé가 어떤 뉘앙스, 어떤 역할을 하는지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죠? 가볍게 요청하는 것, 그죠? 하세요, 해요인데 가볍게 아주 부담 주지 않는 그런 요청을 얘기할 때 문장 끝에 nhé 또는 nhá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cần gì cứ nói nhé 또는 cần gì cứ nói nhá 라는 것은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무엇이 필요하면 그냥 말해라. 그죠? 뭐 필요한거 있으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말을 하세요. 아주 쿨하게. <laughs> 네. 필요한거 있으면 그냥 말해. Cần gì cứ nói nhé. 네, 뒤에는 아, 내가 도와주겠다 그런 의미까지 다 내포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쿨하게 얘기해 볼까요? Cần gì cứ nói nhé. 다시요. Cần gì cứ nói nhé. 자, 마지막 Cần gì cứ nói nhé. 되셨죠? 네, 오늘 표현은 여기까지입니다.